안녕하십니까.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 구본환입니다. 금년도 인천공항의 장학생으로 선발된 66명의 학생 여러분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코로나19 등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꿈을 향해서 힘차게 나가는 여러분들께 인천공항의 가치드림 장학금이 든든한 디딤돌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먼저 저희가 학업에 정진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미래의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이번에 주신 장학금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기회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공부도 열심히 하고 10년 뒤에 멋진 사람이 돼서 돌아오겠습니다.
저는 제가 번 돈으로 유학을 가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. 장학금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꿈을 이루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.
이 장학금을 통해 제가 원하는 물류회사에 꼭 취업을 하여 우리나라의 보탬이 되는 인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의미 있게 주신 장학금인 만큼 저의 꿈인 자산관리사에 한 발자국 다가가는 데에 사용하겠습니다.
큰 금액을 받고도 앞으로 교만하지 않고 남을 돕고 서로 배려하며 교학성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힘든 이 시기에 받게 되는 이 장학금은 저희 학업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이번 장학금을 새롭게 찾아온 기회로 여기고 꿈을 향해 한 걸음 더 도약하는 발판 삼아 지친 삶에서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새로운 기회로 구축하겠습니다.
저희 꿈은 금융공기업에서 취업해서 일하는 것인데 인천공항공사에서 받은 장학금을 바탕으로 열심히 노력하여서 꼭 저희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장학금을 잘 활용하여 제가 원하는 회사에 취업해 우리나라에 꼭 보탬이 되는 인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제 고등학교 3년의 생활이 끝나가고 있고 몇 개월 후면 수능도 보게 될 텐데요. 이를 계기로 해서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첫 장학금이 저한테는 이 금전적인 지원의 의미를 넘어서 제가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고 앞으로도 저의 꿈을 향한 노력을 포기하지 말라는 응원으로 그렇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이 응원을 힘입어서 앞으로도 열심히 그리고 성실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인천공항고등학교 인천국제공항공사 화이팅!